자, 백핸드 랠리부터 해보게요.
예.
자, 기본만 그냥 먹으려 하지 말고.
음,
근데 그게 뭐냐면 이런 것 때문에 그거든요.
음, 음,
이런 동작 때문에 그래요. 뭐냐면 여기 백이 이렇게 하면 약하게 나가잖아요.
음,
근데 본인이 뭔가 여기서 걸라고 하고 이렇게 하거든, 사람들이.
음, 예,
이런 모습이 보여. 그러니까 여기 이 모습 때문에 여기가 안 잡히는 거예요.
음, 음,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지금 기본이라는 것은 여기를 걸라고 이런 모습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뚝뚝뚝 하는 모습에서 그 다음에 여기서 확 펴줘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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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가 백이 그 중간 잡혀 있단 말이야.
음, 음,
드라이브 같은 느낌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꼬인다고. 이해되지? 그 밸런스가 된다고요.
아, 이렇게, 음, 예,
예, 팔의 밸런스가 그냥 투, 투 랠리 가고 여기서 확 걸고 이렇게 느낌을 뭔지 아시겠죠?
음, 음, 음,
그러면 여기서 그렇죠. 여기 백쇼트 할 때도 좀 이게 팔을 좀 더 아껴놓으라고 그냥.
음, 음, 음,
그렇죠. 어차피 랠리 할 거니까. 구질력만 좀 지지 않게끔 상대한테 이렇게 툭 밀어줄 때 그냥.
음,
그렇죠. 치고 뭔가 그렇죠. 그렇죠. 너무 과하지 않게끔 동작들이. 그럼 이제 오면 잡아서 탁 그렇게 펼치고.
오,
예. 거기가 팔꿈치가 펴져야 돼요.
음,
예. 지금은 이렇게 오므려도 됐잖아요. 여기 뭔가 쫙 펴줄 줄 알아야죠.
음,
예. 전체적으로. 그래야지 공이 딱 잡아지지.
음,
예. 자, 하다가 딱 오면 그렇죠. 그렇게. 방금 그렇게 해도 공이 튀잖아요.
음, 음, 음,
세게 안 쳐도 묻혀만 놓는다는 거. 팔이 채찍처럼 쫙 폈다가 탁! 그렇죠. 또 거기가 더 커진단 말이에요.
음,
얼른 타점을 딱 다시 만들어놔야 돼요. 위에서.
음,
자, 했죠? 공이 높아요. 그럼 위에서 만들어낸다고. 이렇게.
음, 예, 음,
툭 이렇게 건드려낸다고 다시 한번. 걸러가지 말고 자꾸. 응. 자, 와서 툭 걸고, 자, 높아요. 위에서 툭, 그렇죠. 이렇게 해놓고 다시 준비 들어가라고.
음,
또 걸고, 딱 높으면 위에서 툭 건드려놓고 한번. 이 백이, 여기 치고 나서 백을 아주 쉽게 만들어야 돼. 그냥 톡! 그렇게, 이렇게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딱 치고, 그렇죠.
음, 음,
오히려 화쪽에다가 조금만 더. 탁 주고, 여기는 컴백하게, 그렇죠. 많이 굴리지 말고. 툭. 가벼워지게, 그렇죠. 이렇게, 툭. 그렇죠. 자, 걸고, 여기에 툭. 그렇죠. 그대로 줄이란 말이에요. 치고 나서, 얼른 정면에 가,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다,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빠지면 그때만 제끼자고.
예,
네. 자, 갑니다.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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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보고, 왔다, 쭉.
아이야, 음,
위로 잡아야 돼요. 위로 잡고 가야지 안 놓쳐, 공이. 이렇게. 자, 위로 잡아내야 돼요. 저렇게.
음, 음,
빼낼 때부터. 자, 뺄 때, 위, 자, 지금 잡아요. 그렇죠. 그렇죠. 더, 툭. 그렇죠. 자, 맞다. 그렇죠. 걸고, 거기서 백드라이브.
어, 한번 할게.
이게 쇼트할 때가 중요해. 나중에는 팔이 과부하가 안 걸려야 돼요.
음, 예.
이런 느낌으로 그냥 연결성으로. 툭, 나 빠졌다. 걸어요. 툭, 그렇죠.
어이야.
그렇게. 여기 또 정리해놔, 팔을 빨리.
음,
잔발하면서, 따라다니면서. 자, 왔다. 걸고, 그렇죠. 그렇게.
음,
툭, 툭, 툭. 걸어요. 편하게. 그렇죠. 윗각만 잡으면 돼. 포핸드. 윗각 잡으면 돼. 윗각 잡으면 절대 안 놓쳐요.
음,
윗각 잡고 들어가요. 둘, 탁. 그렇죠. 자, 백을 또 커진다, 이렇게.
예, 예.
커지는 게 안 된다니까. 자, 걸고, 그렇죠. 다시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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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그렇죠. 자, 키우고, 둘. 그렇죠. 이렇게. 줄이고, 줄이고, 전체적으로. 자, 키우고, 둘, 탁. 그렇죠. 오른쪽은 발로 차줘야 되고, 임팩트를 탁. 이렇게. 차고 나서 줄이고 들어가야죠.
음,
발 쳤죠. 다시 들어가면서 푹 줄이고. 초점을 딱 더 줄여. 초점을. 그렇게. 자기 초점을. 라켓이 초점이 된다고요, 공하고. 그렇게. 키우고, 툭.
어이야.
오케이. 둘. 자, 자, 자.
헤이야.
오케이. 커트도 잡고, 올리고, 둘, 툭. 그 다음에, 자, 툭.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빨리빨리 만들어놔야죠, 몸을. 쇼트고등, 쇼트고등. 다리 잔발 들어가면서 쇼트.
음,
자, 키우고, 둘, 탁. 그렇죠. 윗각 잡고, 윗각, 얼른 윗각 안 잡았잖아, 방금도.
그러니까, 예.
그렇게 가보잖아. 자, 툭, 툭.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얼른 팔이 또 들렸다.
음,
백드라이브 하고, 여기서는. 그렇죠. 하고, 그렇죠. 다시 빨리빨리 만들어, 몸을 밸런스 있게. 아, 왔다. 윗각.
헤이야.
그렇죠. 윗각 잡고 있어, 계속.
헤이야.
그렇죠. 자세 낮추면서 들어와야 돼요.
헤이야.
그렇죠, 그렇게. 얼른 돌아가고요. 잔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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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발 쇼트, 잔발, 잔발. 자, 왔다. 자세 낮추고. 또 없다, 없어.
아이야. 예. 아이고.
오히려 여기서 높아도 된다겠죠? 툭 이렇게 낮춰야 되니까.
음, 예.
예. 자, 올려놓고 둘, 툭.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툭, 툭, 발, 발. 자, 백드라이브 쭉 걸고 발 정리 빨리. 리듬감을 쇼트 발에서 자, 잡고. 그렇죠, 그렇죠.
어이야.
오, 좋다 보이네.
예.
자, 툭.
하나, 둘, 셋.
여기서 지금 왼팔이 너무 분산돼요.
음. <laughs> 예, 예.
정리 좀 합시다 이제. 왼팔, 왼팔, 왼팔.
하나, 둘, 셋.
그렇게 좀 자연스럽게 할게요.
예, 예.
왼팔 좀 주먹 쥐어봐요. 못 도망가게. 주먹 쥐. 그렇게 훨씬 낫네.
음,
자, 그렇죠, 그렇죠. 툭, 툭, 툭. 먹으려 하지 마요. 지금 막 먹으려 임팩트 주려고 하잖아. 그냥 탁 이렇게 리듬 하죠. 탁. 이런 리듬만, 저기서 리듬만. 자, 걸고, 그렇죠. 이렇게.
예.
여기서 이렇게 탁 잡으려고 하지 말고 툭 건드려만 줘요, 그냥.
예. 예.
다쳐가지고.
자, 왼팔. 그렇죠. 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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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어렵게 보려고 하지 말고 그냥 툭, 툭, 툭. 자, 왔다. 가만. 자, 그렇죠.
어이야.
빨리 가볍게, 가볍게. 어렵게 보내려 하지 마요.
음.
자, 심플하게 보내. 자, 가만. 그렇죠. 다시 빨리. 심플하게, 심플하게. 누르지 말고 그냥 툭툭. 밀어보내라고요. 그렇죠. 자, 왔네. 감고 나이스 좋다.
어이야.
배 내밀면 안 돼. 포핸드 배 집어넣고 들어와야 돼.
어이야. 예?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약간 이런다고, 이렇게 한다고.
예.
여기 딱 집어넣어줘야죠.
알겠습니다.
배도 없으면서 배를 넣으세요.
아, 배 많이 나왔어요.
뭐가 그 배는 배도 아니에요.
그래요?
명함을 못 내밀 배요.
어이야.
자, 왼팔 그만 좀 들고.
음.
자, 또 커진다. 팔꿈치가 줄이.
아이고.
툭.
오메.
발로 느낌만 발. 왼발이 오른발이 그렇죠.
어이야. 야.
발의 느낌.
여자.
나왔어. 쭉 걸고.
여자. 여자.
나왔어.
어이야.
윗각 잡고 내려가셔야 돼.
음.
윗각 잡고 내려가요. 또 밀려갔어 손이.
어이야.
위를 잡고 내려가. 또 꼬인다 발이.
어이. 음. 오메.
자, 둘, 셋, 두, 둘.
웨메.
다리 사이세요. 자, 왼팔 난장발 들지 말고.
셋.
오케이. 툭, 툭, 툭. 걸고. 그렇죠. 나이스. 거기서 그 묘한 이런 볼들을 봐봐요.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툭 치지 않는다고 가볍게. 한번 해보려봐요.
예. 하.
그렇게 그냥 가벼운 쇼트처럼 치지 않는다고 봐봤어.
예. 하.
이렇게.
하.
아니, 약간 밀리잖아요, 몸이.
예, 예. 앞으로 쳐요.
안 밀잖아. 예.
허야.
이렇게. 자, 가볍게 그래. 톡.
하.
그렇지. 가볍게 어떻게?
하.
손 많이 안 굴려도 된다고요.
음.
예. 많이 굴려서 만든 게 아니라, 그렇지, 그렇게. 여기 붙은 느낌 딱 치고 들어간다고, 이렇게 아래에서.
예.
잡아놓고 그냥. 예. 톡. 그런 느낌.
음.
그렇죠. 다시 갈게요.
허이.
둘, 둘, 자, 톡.
둘, 셋.
초점 맞추고. 그렇죠. 정점을 잡아놓고. 자, 왔어. 위. 아니야, 또 들어간다, 속으로.
음.
위로 잡아. 그렇죠. 그렇게 위 잡아. 이 공이 뜬다니까.
예.
자, 또 왼팔 들었어요.
예.
왼팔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들지 마, 마지. 그렇지, 이렇게. 훨씬 낫네. 두, 두. 집어넣어요. 또 이렇게 들린다.
아이고.
팔꿈치가 막 밑에 묘하게 파, 두, 두.
예. 뭐야?
받치고 들어가. 팔꿈치를 내려놓고. 내려놓고 들어가. 이렇게 밀어줘. 두, 두. 들지 마, 팔꿈치요. 왜 마지막에 들어. 뻗어줘야지. 이렇게. 그렇죠. 들지 마요, 팔꿈치. 스윙 끝나고 나면.
음.
이게 들리면 안 돼요. 이렇게.
예.
쇼트는 쇼트대로. 들지 않아야 돼. 들지 않아야 돼. 마지막 때.
음.
팔꿈치를. 그렇죠. 누르고 있어야 돼. 밑으로. 끝나면 스윙. 툭. 그대로 나가요. 라켓이 들려야 된다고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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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와서 백드라이브 들고 거기서 들어야지.
오메.
알겠습니다.
백드라이브 때만 좀 들어주시고.
예.
자, 그렇죠. 자, 팔꿈치 안 빼고. 자, 들어주고 살짝 끌고. 그렇죠. 이렇게.
음.
오른쪽 올려보게요.
음.
자, 위로 잡고. 그렇죠. 자, 또 이상한 백까지 따라간다. 자, 잡아, 위. 자, 타점. 그렇죠. 그렇게. 자, 타점 빨리. 어이, 서 있어요.
예.
자, 다리 만들고 백, 좁힌 다리. 자, 백드라이브 가봐. 그렇죠. 자, 셋, 자, 둘, 셋. 거기를 조금만 더 그냥 가볍게 나와버리지, 빨리빨리. 그렇죠, 이렇게.
음.
너무 들리시게 하지 맙시다.
예.
박자를 툭툭. 그렇게 만들면 놔둬 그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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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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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각. 그렇죠. 자, 윗각. 안에서 나왔어. 그렇죠. 이렇게 나와야지.
예.
둘, 셋. 둘, 셋. 자, 자, 오른쪽. 자, 툭툭. 그렇죠. 너무 변하게 많이 뛰고 또 휘어보잖아요. 탁. 그렇죠. 자, 자, 나이스.
예.
자, 그렇죠. 아니야, 초점 잡아. 위에서 잡아, 위에서 잡아. 위에서 잡아. 자, 왔다. 감아. 그렇죠.
네.
자, 툭, 툭. 초점, 초점 줄여놓고. 자, 키워, 초점. 탁. 그렇죠. 줄여놔, 초점. 그렇죠. 키워. 그렇죠. 초점 줄여. 초점 키워요. 빨리 쭉. 그렇죠. 회전 쭉. 자, 잠깐 회전 쭉 키워. 그렇죠. 그렇죠.
예.
괜찮으신 것 같은데 조금.
<laughs> 오호.
자, 셋, 자, 툭, 툭. 거기서 서분 날게라.
오예.
거기서 몸을 안 쓰고 있어요. 오메, 또 커트도 요상스럽게 해보네.
오메, 오메. 예, 예. 허야.
자,
허야.
여기서 이렇게 세우지 말고 그냥 여기서 이 튕기기만 해요. 툭툭.
예.
그냥 전체적으로 툭툭. 팔 세우지 말고 그냥 동작만 툭툭.
예.
그렇죠?
음.
네. 동작만 한다고 생각해야 돼. 막 다 서분하게 탁, 탁. 그렇죠. 이렇게 정리가 되게끔.
음.
자, 탁. 그렇죠.
음.
여기서 이미 임팩트가 실려야 된다.
음. 음.
늘어진 게 아니라. 자, 탁. 그렇죠. 방금 좋은데 거기서 힘을 줘놓고 그냥 끝내버려야 돼.
예.
툭, 툭. 오, 그렇게 묵직하잖아, 공이.
예, 예. 허야.
툭.
허야.
그렇죠.
하는 게 아니었네.
오랫동안 할수록 본인만 힘들어. 지금도 오랫동안 끌어올려가니까 힘들잖아요. 툭툭 그냥 이렇게 해버려야지.
예.
힘을 오랫동안 끌지 말라고 느낌을 그냥.
하.
그렇죠. 손에서만 끌릴 뿐이죠. 공은 본인 힘을 오랫동안 쓰면 힘든 거예요.
예.
포드라이브는. 자, 툭. 그렇죠.
왔어. 하는 게 아니었어.
어차피 열린 각도에서 안 걸린다고. 그렇죠.
음.
확신하고 들어가야 된다고. 열어놓은 각도에서 그냥 빨리 쳐본다고 생각해야 한다고요.
예.
예. 이미 궤도를 만들어 놓고 공을 그냥 툭. 그렇죠. 오, 좋네.
예.
몸동작을 툭, 툭. 좋아. 자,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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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고 좀. 그렇죠. 붙들고 그렇죠. 줄이고. 자, 왔네. 백스윙. 그렇죠. 그렇게.
예, 예.
자, 동작 그렇죠. 그렇죠. 자, 크게 던져주고. 자, 줄이고, 줄이고. 자, 왔네.
아니요.
그렇죠. 이렇게 치더라도 원심력 만들어요. 만들어요. 초, 어이구야. <laughs> 아니, 이게 세 개의 구도 좀 나눠져야지, 확실히.
예.
뭐, 엉성엉성 하고 있으면 안 되죠.
예.
예. 자, 커트, 둘, 셋. 자, 모션, 탁.
어야.
그렇죠. 줄이고, 줄이고, 줄이고.
어야.
자, 따라가고, 그렇죠. 거기도 한 방 아니어도 돼.
어메. 예.
그냥 그렇게 감아놓으면 되잖아, 한번. 꼭 한 방이 필요 없잖아요. 해놔요. 그렇죠. 다음 또 준비하고 빨리. 자, 키우고, 툭. 그렇죠. 이렇게, 오, 방금 좋다. 그냥, 이렇게 탁. 그렇죠. 이렇게. 자, 오케이. 탁. 오, 좋네. 더 좋다.
예. 하.
그렇게. 훨씬. 잠깐만, 그냥 탁 걸고 끝내놔, 그냥.
아야.
자, 가볍게 걸어놔, 그냥. 그렇죠. 그렇게. 꼭 타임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구도. 구도. 구도 바꾸고. 그렇죠. 구도 내리고. 구도 열고 탁. 감고.
어이.
위험해. 또 돌린다, 한 바퀴.
<laughs>
자, 올리고. 자, 구도 세 번나 시키고. 자, 또 안으로 들어간다.
예.
그렇게 들어가야죠.
음.
자, 감아주고 살짝 불안하게 제끼려고 하지 말고. 자, 감아주고. 그렇죠. 자, 열어서 감았고. 그렇죠. 감고. 구도 살짝씩 바꿔야죠. 그렇게. 쇼트 구도, 쇼트 구도, 드라이브, 드라이브 구도. 그렇죠.
음.
좀 되네. 툭, 툭, 탁.
예.
툭, 툭, 탁. 스, 팍.
<laughs> 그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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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툭, 쓱, 탁.
헤이. 아.
이렇게 느낌을. 자, 쓱, 탁. 이렇게 느껴야 된다고.
오메.
툭. 두 개가 오버하면 안 돼.
맞다. <laughs>
쇼트 오버하면 안 됩니다.
예.
자, 이거 하지 말고요.
헤이. 아, 그러네. 예, 예.
인위적인 몸을 쓰지 말고 그냥. 그렇죠.
아.
여기 좀 집중해봐.
그래.
막 넘기지 말고 몸을 이상하게. 그렇게.
예.
그렇죠. 두, 쇼트 박자, 두, 투. 자, 감아주고 쭉, 투, 투, 감고 쭉. 그렇죠. 자, 오른쪽 왔나? 탁 던지고. 그렇죠. 자, 쭉 감고. 그렇죠. 이렇게. 그것도 괜찮다. 앞에서 그냥.
아야.
오, 좋네. 타점 잘 나오는데?
예, 이렇게.
너무 막 안 해도 되잖아.
예.
이런 느낌.
예. 야, 앞으로 당기는 헤이.
그래서 앞으로 당겨버리지 그냥. 그렇죠.
아야. 이게 좀 스킬이 안 돼.
그게 뭐냐면 지금은 또 들려요. 너무 몸이 이래요.
그래요?
봐봐요. 이래요.
예.
이거 없애야 돼요. 좀 이거 하는 거.
그래요?
그게 나쁜 건 아닌데 공이 미스가 많이 나. 그렇지.
그렇게요. 요즘 이걸 미스 많이 하네.
왜냐면 상체가 흔들리거든. 약간.
그래요?
몸을 쓰는 거랑 상체 흔들리는 거랑 좀 틀리거든. 봐봐.
음.
이렇게 쓰면 괜찮아요.
음.
이런 느낌은 괜찮은데 이런 느낌 돼요 지금.
음. 음.
약간 만세 느낌이란 말이야.
예.
약간 뒤틀다 짜는 느낌 돼야 되는데 그렇게 차라리. 예.
살짝 뒤틀어 짜요. 그렇게. 아따, 왼팔 좀 들지 마. 그렇게요.
음.
차라리 왼팔을 들고 누르고 있어야 된다니까요.
예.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얘만 따지게.
예.
근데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어.
예.
양쪽으로 딱.
헤이.
자, 오른팔만 뚝, 뚝 따. 그렇지, 그렇게. 왼팔 약간 절제해야 돼요. 자, 잡아놓고 그대로 툭. 네, 그렇게.
예. 헤이.
자, 오른팔만 뚝 따. 툭. 그렇죠. 그렇게. 자, 잡고 툭.
헤이.
자, 박자 둘, 툭. 그렇죠.
이거 잘하는데.
잡고 둘, 툭. 그렇죠. 그런 느낌이에요. 또 왼팔 또 난리 났네, 방금.
예.
자, 그렇죠. 왼팔 좀 주먹을 쥐어줘야 돼. 가볍게. 그렇게 해야지 주먹이 쥐어줘야지 안 도망가. 주먹 쥐어요.
예.
딱 임팩트 할 때 주먹 쥐어야 돼.
예.
손바닥 피고 마.
아.
그렇게요. 임팩트 주먹 쥐어.
아.
그렇죠. 오, 좋다.
예.
자, 오, 나이스. 괜찮아요. 계속 좋아요. 자, 오, 나이스. 자, 여기. 나이스. 자, 왼팔 주먹 치면서 딱, 그렇죠. 양쪽 어깨 약간 뒤틀고, 어깨 당기고, 그렇죠. 오른팔이 더 많이 움직이게 해야 돼요.
음.
왼팔보다는.
음.
뒤틀었다가 오른팔 많이 움직여야 돼. 그렇게.
음.
왼팔은 좀 절제를 해주고. 그렇죠.
예.
왼쪽 어깨만 회전축만 쓰는 거예요. 그렇게.
예.
팔은 가만히 있어야 되고. 그렇죠.
예.
위쪽 어깨 회전축은 써도 돼요. 쫙! 그렇죠.
예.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또 배 내밀기 시작하네요.
야.
<laughs>
배너.
배 내야 돼.
야.
소리.
자,
자, 배, 네. 그렇죠.
예.
허리를 뒤틀어 짜, 그냥 툭. 그렇지.
음.
방금 좋다. 허리를 뒤틀어서 던져, 그냥. 그렇지.
예.
나이스. 약하게 해볼래요? 모션을 그렇게 하고 좀 약하게만 쳐봐요. 쓱, 그렇게.
음.
크게 할 줄 알아야죠. 모션은 크게 한 것 같은데 부드럽게만 시작해봐. 그렇죠. 기술 주려면 그것도 할 줄 알아야죠. 그냥 부드럽게 쭉. 그렇죠.
예.
빡하고 쓱도 할 줄 알아야지, 두 가지를. 쓱, 네. 쓱, 그렇죠. 힘을 한번 팍 해놓고 쓱 해봐요.
예.
세게 칠 것 좀 빼놓고 있다가 갑자기 살, 그렇지. 약간 힘있게 뺐다가 가볍게 탁 놔봐요.
예.
다시 끊지 말고 좀 뿌려요. 대신 감아요. 쭉 그렇게. 들지 말고 세게 팍 내다가 착 힘을 빼라고 말이에요. 자, 주먹 쭉. 좀 더 감아봐.
예.
들지 말고 팔을 감아서 그렇게.
예.
자, 잡고 부드럽게, 그렇죠.
네.
이게 잡을 때는 힘있게 해도 되고, 그렇죠.
네.
모션을 나올 때는 좀 부드럽게 던지는 맛이 있어야지. 그렇게 팍 때리는 게 아니라 힘주고 쭉 풀어버려 갑자기. 그렇죠. 뿌리면서 궤적을 만들려면 그렇게 되는 거, 호선 만들려면. 그렇죠. 호선이 때리면 호선이 안 만들어지니까 그래요. 그렇죠. 자, 모션 잡고 한번 쭉 그런 느낌. 잡는 모션 주고 부드럽게. 여기까지요.